혹시 나만의 장비는 보통 어떤 거 만드는 게 좋은지 추천 가능하실까요?
본인이 주력으로 쓰는 캐릭터들 중에 없는 부위 채우는 게 제일 맞아요. 지금 뭐 월광 5성을 뿌렸잖아요. 그럼 선생님들 이제 디리리 같은 거 쓸 거 아니에요. 근데 디리리가 이제 방퍼반 막 이런 거 끼잖아요. 근데 어디서 구할 데가 없잖아요. 이제 그런 거 채우는 거죠. 혹은 이제 내가 이번에 창미나브를 어디서 구했어. 생퍼에 딜 챙긴 거, 파멸 생퍼목에 뭐 딜 챙긴 거, 뭐 파멸 생퍼반에 딜 챙긴 거, 이런 거 이제 찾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만드는 거예요. 약간 이런 거는 어디서 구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거 만들고. 실내나 할 때 주력으로 쓰는 캐릭터 있죠. 많이 쓰는데 템이 안 좋은 애들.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뭐 디자이너 릴리벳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히 말하는 방퍼 방퍼 이런 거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거 구하기 힘들잖아요. 이런 거 어디서 구하겠어요. 구할 방법 없으면은 만드는 거죠. 이게 디자인 릴리벳 반지에서 방퍼 들어와야 되는데 님들 방퍼 반지를 안 만들잖아요. 없잖아요. 이제 그런 빈 구간 만드는 거예요. 막 사람들이 딱 정해놓고 아 무조건 이템 만들어 이템 만들어 이렇게 규정처럼 정해놓은 건 아무것도 없고요. 만약에 이번에 아 내가 이 캐릭터를 되게 많이 쓰고 있는데 이 캐릭터 템이 좀 부실하다. 내가 이번에 셀린템을 받았는데, 아니 셀린을 받아서 셀린을 좀 열심히 쓰고 있다. 셀린이 너무 좋다. 뭐 중레이, 지릴리, 바폴 나올 때마다 소황마루가 나올 때마다 일단 셀린 없으면 못 살겠다. 그래서 셀린을 막 하는데 템이 좀 후져. 그러면 셀린템 모으는 거지. 전용템 만드는 거예요.
경북도클럽템 만들어라.
전용템. 저 제작 세트는 전용템 만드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로 뭐가 있냐면, 그게 누구냐, 전용템을 어떻게 만드냐면 칼 같은 거 보면은 생퍼, 속도, 효저, 그 다음 여기다 이제 깡생 들어가거든요 원래. 근데 이 템 이렇게 4개 붙은 템을 구하는 것도 어려운데 여기에 수치가 안 튀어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 진짜 말 그대로 전용템을 만드는 거다. 근데 거의 칼 왼쪽 3개 만들고 오른쪽 3개 만들잖아요. 그래서 칼도 만들려면 만들 수 있어요. 여유가 충분해요. 그래서 근데 거의 이제 목반 결정을 많이 하죠. 목반에서 이제 생퍼 요거 이제 거의 많이 구하는 편이지. 그 눕덱에 독한 사람들은 수호 신발에 주업 생퍼 붙이고 밑에 깡생 1200인가 1300인가까지 붙여요. 막 1000단위로까지 올려버려요. 막 이런 식으로. 홍밍 32,000단, 뭐 용세나 4만단 뭐 이런 거, 그런 거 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만들기 어렵잖아요. 강화로 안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전용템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좀 극단적인 예시고 대부분은 이제 이런 것들, 깡생을 하나 껴야 되는 거, 노는 단위가 없게 만드는 그런 거. 근데 아마 대부분은 파멸 세트에 왼쪽 같은 경우에는 파멸 세트에 공퍼 많이 붙은 거, 이거 좀 귀하거든요? 그래서 막 이런 거 만드는 사람도 있고, 밤릴리 시즌 때는 경류 만드는 사람 많았어요. 경류 이제 좀 깔끔하게 공, 치피, 속도, 여기 이제 깡공 섞어서 여기 이거 이제 최대로 17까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두 개 올려버리는 약간 그런 식으로 구성한 사람 많았어요. 아, 근데 핵심 있어요. 뉴비들 속템 만들려고 하는데 아무리 붙여도 속도는 17이 최대이기 때문에 극속템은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니다. 이게 결국에 수치가 고정돼 있기 때문에 극속템, 막 속세세, 아, 나 이거 바폴 줘야겠다. 속적템에 막 속도 17에 적중 막 15 이렇게 붙여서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깡통 되는 거예요. 내가 이런 말 하기도 좀 웃긴데 지금 엠페러나 솔직히 챔피언권만 가도 게임 좀 오래 했다 하면은 속도 V당 21에서 22 정도는 돼야 이제 이 정도면 좀 속도로 놀아볼 만한데 이런 생각하지, 17 하나라도 껴있으면 속삼이 아예 안 됩니다. 자, 더 궁금하신 거 지금 유튜브 시간 좀 애매해가지고 더 궁금 <laughs> 질문 좀 받아야 되거든요.